네, 오늘 말씀을 우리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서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으로 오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이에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여자의 정체와 용의 정체를 살펴보았습니다. 여자는 영적인 이스라엘, 즉 교회를 말하고, 용은 지금까지 나타나지 않았던 악의 실체, 즉 사단입니다. 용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고 해산하는 여자 앞에서 태어날 아이를 삼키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사단의 훼방과 공격에도 불구하고 여자는 드디어 아이를 낳습니다. 그 아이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시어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용은 여자에게로 눈을 돌리고, 여자는 용의 위협을 피해 광야 하나님의 예비하신 한 처소로 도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은 그 처소가 어디인지 말하기 전에 한 새로운 내용을 말씀합니다. 그 새로운 내용은 칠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는 하늘의 전쟁입니다. 우리가 궁금한 여자의 도피와 그 도피처에 대한 말씀은 십삼 절 이후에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하늘의 전쟁을 살펴보고 이어서 그 여자가 도피한 그 장소가 어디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부터 요한계시록은 하늘의 전쟁을 말씀합니다. 이 전쟁은 미가엘을 중심으로 한 천사들과 사탄을 중심으로 한 악한 천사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전쟁입니다. 여기서 천사 미가엘이 나오는 것은 이 본문이 다니엘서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러면 이 전쟁은 어떤 전쟁이고 왜 일어나는 전쟁일까요? 이 전쟁은 앞서 우리가 사 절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태고적의 사탄의 반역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 절을 그렇게 해석하지 않은 것처럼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쟁은 태고적의 사탄의 반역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생애와 부활 승천을 통해 촉발된 하늘의 전쟁으로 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지금 요한계시록의 이 문맥의 흐름에서 볼 때 이 해석이 더 적절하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하늘의 전쟁은 사탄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를 대상으로 벌인 그 지상의 전쟁이 하늘의 영역으로 확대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오래전에 태고적의 반역으로 인해 하늘에서 쫓겨났지만 여전히 공중권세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 보좌에 취임하신 이후에 사탄은 결정적인, 결정적인 패배를 당하고 이제 하늘에서 완전히 쫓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늘의 전쟁은 바로 이와 같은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 하늘의 전쟁은 실제 하늘에서 천사와 사탄 사이에 그런 실제 전쟁이 벌어졌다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말씀이 비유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실제 하늘에서 천사와 사탄 간에 칼을 가지고 어떤 무기를 가지고 그렇게 싸운다는 것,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가 앞서 하나님의 보좌에 생명책이 있다는 그런 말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옆에 하나님이 기록하시는 생명책이 실제로 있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었죠. 그러므로 이 하늘 전쟁이라는 것도 하늘에서 일어난 어떤 영적인 사건을 비유적으로 그렇게 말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을 비유적으로 말하는 것일까요? 네, 이 하늘 전쟁은 사탄이 하늘, 즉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차원에서 패배했다는 그런 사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패배라는 것은 실제 싸워서 패배하는 패배가 아니라 바로 법정에서의 패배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십 절에서 사탄은 하나님께 믿는 자들을 참소했습니다. 사탄은 늘 그런 일을 하는 존재이죠. 하 사탄, 그 이름대로 그는 고소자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지금 하나님께 우리를 이렇게 고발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런 죄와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 아니라 그들을 심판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심으로 이런 사탄의 고소가 무력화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사탄의 이런 참소가 하늘의 영역에서 무력화되었음을 말하는 비유입니다. 네, 사탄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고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이제 여자, 즉 지상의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따라 여자는 사탄의 박해를 피해서 광야로 도망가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광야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 특별한 장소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그곳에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하나님의 보호와 양육을 받게 됩니다. 이 기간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전 종말의 기간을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동체인 교회와 성도들이 이 종말의 시간 동안 보호와 양육을 받는 그 장소는 어디일까요? 네, 그 장소가 어떤 물리적인 보이는 장소가 아니라 영적인 장소라는 사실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영적인 장소는 어디일까요? 혹시 교회일까요? 그러나 여자가 교회인데 교회인 여자가 피하는 곳이 교회라는 것은 이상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곳이 이제 그럼 어디일까요? 이 영적인 장소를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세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첫째는 광야이고, 둘째는 독수리 날개이고, 셋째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예, 이 표현입니다. 요한계시록이 그 장소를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단서를 가지고 성경 안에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광야라는 말에는 워낙 많은 의미를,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독수리 날개로 날아간 광야라는 말씀은 뭔가 특정 구약 성경 말씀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이 어디일까요? 네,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셔서 시내 광야, 시내산 앞에 이제 두시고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로 살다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애굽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광야로 나아갔고 그 광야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출애굽의 배경이 고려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런 배경에서 지금 요한계시록이 말씀하는 이 광야라는 곳은 바로 종말론적인 출애굽의 광야입니다. 이 광야는 어떤 고난과 시련이라는 일반적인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가는 그런 출애굽의 광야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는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나라로 나아가는 영적인 장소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종말론적인 출애굽의 광야라는 의미는 매우 인상적이죠. 그래서 이, 이런 말씀을 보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이 의미를 배웠고 또 이것을 역사 속에서 그대로 재현해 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에세네파와 쿰란 공동체는 부패한 예루살렘과 성전 당국을 떠나서 광야로 들어가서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만들었습니다. 한편 예수님도 공생애를 광야에서 시작하셨고 또 자주 광야로 나아가서 기도하셨고 그리고 세상이 되어버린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과 성전 당국과 싸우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도 종말론적인 광야 생활을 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광야로 가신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여자가 광야로 도망간다는, 도망간다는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과 세상이 되어버린 곳을 떠나서 영적인 광야로 나아가, 나아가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떠날 세상은 어디일까요? 교회 밖의 세상이고 주일이 아닌 일주일 육 일이 다 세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삶에, 내 마음에, 우리 교회 안에 영적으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신자보다 더 불신자 같은 신자가 있을 수 있고 그런 목회자가 있을 수 있고 그런 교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살지 않으면 바로 내 삶이 광-, 세상이고 내가 세상이고 교회가 세상입니다. 그런 신자와 교회는 사탄의 공격을 마지막 때에 늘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장소가 광야 자체가 아니라는 사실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광야 중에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특별한 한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지 어떤 세상을 떠나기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광야의 그 하나님이 예비하신 장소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 장소를 예비하셨다는 이 말씀에서 또 한번 우리가 찾아야 하는 성경의 단서를 우리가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단서를 어디에서 또 찾을 수가 있을까요? 네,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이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찬찬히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다고 말씀하시고, 그 예수님의 말씀은 계속 이어지는데 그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은 성령님에 대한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분이 오셔서, 그 성령님이 오셔서 너희와 함께 거하시고 너희 속에 계시겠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네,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가게 될 영원히 안전한 그 거처, 그 거처에 이 지상적이고 임시적인 거처는 바로 성령님의 임재입니다. 성령님의 임재는 우리의 영적인 거처입니다. 성도들은 그곳에서 보호받고 인내받, 인내하고 유혹을 이기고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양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령님이 우리가 오라 하면 오시고 가라 하면 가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스스로 주권적으로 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임재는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우리 성도들은 세상을 떠나 영적인 광야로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임재와 내주하심 가운데 우리는 그 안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보호와 양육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드레핀 믿음찬교회 성도님들은 세상을 떠나 광야로 나아가시고 성령님의 임재와 내주하심을 늘 사모하심으로 늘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탄이 여자를 박해하는 그 이 마지막 이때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광야의 한 처소가 있다는 말씀을 저희들이 오늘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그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단히 세상을 떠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 속에 안락하게 살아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는 짐을 챙기고 세상을 떠나서 광야로 나아가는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처소로 가서 보호와 양육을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교사는 성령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시고 일깨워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면서 이 마지막 때를 하나님의 손, 능력의 손길 안에 안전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드레핀 믿음찬 교회도 그런 하나님의 보호하시는 손길 안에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제 우리 교회 합심 기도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저희의 예배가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준비된 마음으로 드리는 기쁨과 감사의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에게 말씀의 은사를 부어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랑의 공동체와 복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독수리같이 청년같이 힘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이들과 학생들과 청년들을 세워주시고 새로운 가지가 자라게 하옵소서. 주일 이 부 모임을 인도하시고 토요전도와 관계전도를 인도하옵소서. 우리 삶에 강건함과 평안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늘 풍성히 받게 하옵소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선교사들의 귀한 삶과 사역을 지켜주옵소서. 새로운 대통령과 정부가 나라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게 하옵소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종식되고 평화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